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부부 동호인 이벤트 결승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경산 볼링장 소속 핀헌터 클럽 이유정, 유진우 부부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경산 볼링장 소속 핀헌터 클럽의 이유정, 유진우 선수가 소개되고 있고요.
네, 상대팀 세븐나이스 볼링장 소속 연중무휴 클럽 차수진, 김신원 부부를 소개하겠습니다.
세븐나이스 볼링장 연중무휴 클럽의 차수진, 김신원 부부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A조 경기에서는 세븐나이스 연중무휴의 차수진, 김신원, B조에서는 경산 핀헌터 클럽의 이유정, 유진우 조가 올라왔는데요. 먼저 핀헌터 클럽의 이유정 선수가 첫 프레임 투구하겠습니다. 네, 3번, 10번 베이비 스플릿 8개 핀이 넘어갔고요.
네.
구력 5년의 이유정 선수입니다. 오늘 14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고요.
네. 자, 이유정 선수는 전형적인 클래식한 투구폼과 리듬, 타이밍, 밸런스로 볼링을 하고 있는 여자 볼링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눈에 띄게 빠르고 강한 동작들은 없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를 굉장히 잘 수행을 하는 기본기가 잘 다져진 진짜 동작이 좋아요.
3번 핀만 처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네.
기본기가 좋다 보니까 지금 목표는 즐겁게 볼링 치자라고 적혀져 있지만 앞서 이제 위원님께서는 충분히 이번 경기 뒤에 구체적인 목표가 생길 것 같다라고 해주셨어요.
그렇죠. 아마 유진우 선수가 얘기할 수도 있었겠지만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세븐나이스 연중무휴의 차수진 선수 첫 프레임. 네, 9개 핀. 네, 구력 6년의 차수진 선수입니다. 오늘 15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반면에 차수진 선수는 현재 동구 대표 선수로 활동 중이면서 동구 볼링협회 이사로서도 봉사를 하고 있는 아주 볼링에 많은 시간과 그 본인의 열정을 쏟고 있는 선수이죠. 그 동작에도 굉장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파워를 만들 수 있는 빠른 스텝과 빠른 스윙 동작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나이스 커버. 네, 네.
네. 자, TBC 우승 이 목표인 동구 대표 선수 세븐나이스 볼링장 연중무휴클럽의 차수진 선수였습니다.
네, 오늘 차수진, 김신원 이 두 부부는 TBC 볼링 대회 출전 경험은 없습니다.
네.
지금 투구 준비하고 있는 유진우 선수가 유일하게 4명의 선수 가운데 TBC 볼링 대회 출전한 경험이 있는 선수예요.
네. 네.
자, 결승에 와서 굉장히 신중해지는 유진우 선수인데요.
네, 2프레임. 네, 스트라이크로 역시 시작합니다.
네.
구력 34년의 유진우 선수입니다. 오늘 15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죠.
자, 본인이 선택한 볼이 본인이 선택한 라인에서 어떤 볼의 움직임으로 핀을 만나는가를 유심히 끝까지 바라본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유진우 선수의 멋진 스트라이크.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는 연중 무휴클럽의 김신원 선수입니다. 2프레임. 4번, 7번 두 핀이 남았습니다. 구력 5년의 김신원 선수.
자, 김신원 선수 1라운드보다는 어프로치 타이밍, 릴리즈 타이밍이 본인의 타이밍으로 조금 좋아졌고 이젠 본인의 볼의 반응을 조금만 보면 이 경기 결과를 예측하기 쉽지 않겠습니다.
네.
네. 자, 끝까지 보고 네.
자, 왼손 볼러인데요. 4번, 7번. 네. 두 핀 깔끔하게 잘 처리했습니다. 두 부부가 동구 대표 선수로 활동하면서 올해 열렸던 제33회 대구광역시장기 구군대항 볼링대회 동구가 종합 3위를 기록하는 데 큰 역할을 했던 두 선수이기도 합니다.
네. 네.
차수진, 김신원. 자, 이번에는 핀헌터 클럽의 이유정 선수입니다.
자, 14파운드의 볼로 투구를 하는 이유정 선수이죠.
네, 9핀 다운.
저희가 기본기를 익혀야 되는 시기에 조금 기간이 걸리더라도 기본기를 조금 잘 수행을 하고 나면 그 이후에 조금 파워를 만드는 동작들을 습득할 때 훨씬 더 수월하죠. 근데 대부분 이제 더 파워가 생겼으면 좋겠다. 그래야지만 스트라이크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니까 빨리 파워 만드는 동작에 선수들이 많이 집중을 하게 되죠.
네.
네.
자, 7번 핀.
끝까지 볼까요? 네.
네, 잘 커버가 됐습니다.
자, 처음 출전한 선수들인데 남편들과 함께 출전해서일까요? 굉장히 안정된 모습으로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그 부분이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평소에 야단을 많이 안 치나 봐요.
예.
그죠?
<laughs> 야단 칠 일이 뭐가 있을까요?
<laughs> 아니, 구력이 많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와이프한테 야단을 많이 안 치고 볼링을 같이 즐기나 봅니다.
<laughs> 아, 네. 네, 3프레임.
네.
이번에는 6개 핀이 남았습니다.
자, 우리
네, 오늘 이벤트 경기로 부부 동호인 선수 간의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A조와 B조로 나눠서 네 팀의 부부가 출전을 했고요.
네.
앞서 A조에서는 차수진, 김신원조가 결승에 올라왔고요. B조에서는 이유정, 유진우조가 결승에 진출한 결승전 경기입니다. 아, 세 핀만 처리가 됐네요.
저희가 오늘 임의로 네 팀을 선정을 했지만 대구 경북의 많은 부부 동호인들, 지금 막 시작한 부부팀들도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렇죠. 네.
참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사실 이 부부 선수들이 TBC 볼링 대회 첫 출전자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이분들이 꾸준히 TBC 개인전 2인조전에 예선에는 문을 두드렸던 선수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하지만 예, 네.
저는 이 이벤트 경기가 또 다른 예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4프레임도 스트라이크.
저희가 새로 시작한 스카치 이벤트 게임도 그렇고 저희가 매번 부부, 학생, two hand 이렇게 많은 이벤트 경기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것들이 또 다른 예선이 되어서 선수들이 4강 진출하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충분히 이 이벤트 경기를 통해서 동기부여가 될 수 있고요.
네.
또 어떤 구체적인 목표를 또 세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참 좋은, 네.
자, 김신원 선수 4프레임. 네. 역시 첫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김신원 선수 4프레임.
제가 계속 김신원 선수를 기다렸는데요.
네.
1라운드 경기에서는 긴장이 되고 뭔가 경직이 되어서 본인의 타이밍이 나오지 않았고 또 이 결승전에서는 본인의 그 타이밍을 되찾으면서 레인 파악에만 조금 다시 신경을 쓰면 멋진 스트라이크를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4프레임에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 핀헌터 클럽의 이유정 선수 5프레임 더블 기회인데요. 지금 남편 유진우 선수가 계속 이제 스트라이크를 쳐놓은 상황인데, 이번에 <laughs> 연결을 시키는군요.
자, 14파운드도 가벼운 볼이 아니죠. 무거운 공을 들고 아주 흔들림 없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어프로치 템포를 유지를 하면서 멋지게 마무리하는 이유정 선수, 멋진 동작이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더블로 연결시켰고요. 자, 이번에는 연중 무휴 클럽의 차수진 선수 역시 5프레임 더블 찬스 동일하게 왔는데요.
네.
자, 5프레임.
이번에는 7개 핀.
자, 거기에 비해서 우리 선수들 저희가 매번 보면 그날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던 선수들이 오히려 경기를 좀 아쉬운 경기를 했던 기억이 굉장히 많죠.
쉽지 않은 3핀. 아, 그렇죠. 예.
그것처럼 오늘 차수진 선수도 굉장히 컨디션도 좋았어요. 컨디션도 좋고 오늘 화이팅도 넘쳤는데요. 자, 본인의 원했던 만큼 또 경기가 풀리지 않으면
네, 2핀 처리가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앞서 이런 이벤트 경기를 대구시 볼링협회에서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오늘 경기가 치러지고 있는 애니원 볼링장 연경점의 내부 모습을 <laughs> 함께 보고 계십니다.
네. 네, 저희가 2023년부터 함께 하게 된 연경 볼링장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레인 수가 지금 몇 개 레인을 보유하고 있죠?
40여 개 되는, 네.
40여 개 레인이면은 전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레인 수를 보유하고 있는 굉장히 큰 규모의 볼링장입니다.
그렇죠. 네.
애니원 볼링장 연경점에서 오늘 TBC 볼링 대회 부부 이벤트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7개 핀 유진우 선수입니다. 3번, 6번, 10번 3핀이 남았고요. 이런 이벤트 경기를 참 대구시 볼링협회에서 많이 준비를 함으로써 우리 볼링 동호인들이 사실 개인전 2인조전까지는 그 문턱을 넘어서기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워낙 많은 선수들이 <laughs> 도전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런 이벤트 경기를 통해서 또 하나의 큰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희 대구 볼링협회가 이벤트 경기를 준비를 할 때 가장 큰 목적이 많은 동호인들이 참여를 함께 했으면 좋겠다.
네. 네.
네.
나이스 커버.
늘 테스트를 통과하는 사람 이외에 대구 경북에서 볼링이라는 스포츠를 하는 동호인들이 함께
네. 지금 애니원 볼링장 연경점 세천점의 김홍열 대표 그리고 대구시 볼링협회의 전정임 사무국장의 모습이 화면에 비춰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그 볼링 동호인들이 좀 더 볼링을 재밌게 즐기게 하기 위해서 많은 수고와 노력을 해 주시는 분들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네.
정규 경기뿐만 아니고 이런 이벤트 경기도 지금 많이 준비를 하고 있죠.
네. 네.
김신원 선수의 6프레임이었는데요. 4번, 7번 두 핀이 남았습니다.
자, 김신원 선수가 본인의 가지고 있는 동작에 관한 것 이제 찾았어요. 알아차렸고 레인에 굴러가는 볼의 반응과 레인을 지금 알아가는 과정인데요. 선수들이 긴장을 하게 되면 평소에 내가 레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했던 모든 것들이 하얘진다고 해요. 생각이 잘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네. 긴장 탓에 빨리 라인을 잡지 못하고 있는 김신원 선수인데요.
네. 이렇게 남아있는 지금 차수진, <laughs> 아내인 차수진 선수가 지금 웃음을 참지 못하고 있는데.
<laughs> 네. 평소에는 저러지 않은데.
그렇죠. 예.
<laughs> 네.
평소에는 이런 실수를 잘 하지 않는데 사실은 지금 김신원 선수, 차수진 선수 두 선수 모두 첫 출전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긴장도가 얼마나 높겠습니까?
평소에 몰랐던 신랑의 모습이어서 차수진 선수가 굉장히 재밌게 웃는 모습인데요.
<laughs> 네.
아, 이렇게 긴장도 하는구나.
아, 그렇죠.
네.
이런 모습을 또 새롭게 알게 되는 거죠. 이유정 선수 7프레임.
자, 지금
스트라이크.
제가 살짝 흥분을 했는데, 자, 7프레임에 이유정 선수가 지금까지의 스텝, 본인이 가지고 있던 스텝의 빠르기보다 스텝에 가속을 붙였어요.
아, 그러네요.
가속을 붙여서 자기도 모르게 조금 가속을 붙여서 볼의 파워를 좀 더, 스피드를 조금 더 만들어 볼까라는 본능적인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조금 빨라졌어요. 예.
네. 아주,
사실 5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이제 처음 만들면서 그때부터 조금 이제 마음가짐이 달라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차수진 선수 7프레임.
네.
아, 네. 스트라이크. <laughs> 화이팅이 넘쳐요.
<laughs> 긴장하지 마, 신랑. 뭐 이런.
예. <laughs> 아니, 이쪽 집은 좀 남편보다 아내가 더 화이팅이 넘치는 집 같아요.
<laughs> 네. 네. 자, 부부는 좀 다르게 만난다고 하나요?
네.
네. 김신원 선수가 굉장히 긴장을 할 때 차수진 선수가 <laughs>
<laughs> 네, 오. <laughs> 네.
아, 멋진데요.
네, 멋집니다.
차수진 선수. 네.
아, 지금 또 응원하는 분들.
네.
<laughs> 이렇게 부끄러워하시죠?
네.
자, 유진우 선수.
예.
자, 8프레임.
자, 유진우 선수가 아마 오늘, 네.
네, 우측으로 살짝 몸을 틀어서 셋업 동작을 취하고요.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는 부분이 크다고 하셨어요.
네.
자, 8프레임.
와이프의 멋진 경기를 보고 많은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네, 더블.
유진우 선수도.
아, 그렇군요.
아, 이제 보니까 이유정 선수의 어떤 기초적인 동작을 유진우 선수가 좀 서로 얘기하면서 잡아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그렇군요.
자, 이유정 선수의 그 멋진 투구에 이어서 유진우 선수의 멋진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예.
네.
아. 자, 오늘 아주 멋지게 1라운드부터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는 유진우 선수였고요. 이번에는 김신원 선수입니다.
자, 오늘 유달리 긴장을 해서, 네.
자, 아내가 지금 일단 스트라이크를 걸어놨어요.
<laughs>
8프레임.
본인의 실력 발휘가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네. 8프레임. 지금 뭔가 아쉬워하며 돌아서고 있는 김신원 선수입니다.
자, 큰 조절 없이 아주 미세한 조절을 하면서 포켓팅을 하기 위해서 김신원 선수가 경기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선수들이 두 게임을 하면서 첫 게임에 일단은 내가 긴장한 탓에 내 동작의 기준을 찾지 못했고, 또 기준을 찾고 나면 레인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미 좀 자신감이 떨어진 상태에서 또 경기를 네.
네, 4번 7번. 어머, 아내가 또 웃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laughs> 어떡하죠?
하기 때문에, 네.
지금 연달아 앞선 6프레임에서 또 놓쳤던 핀인데, 두 핀인데 또 똑같이 놓쳤어요.
네.
지금 8프레임.
차수진 선수가 한동안은 신랑을 좀 놀리겠어요.
지금 <laughs> 선풍기를 올려다주는 <laughs>
<laughs> 좀, 네, 놀릴 수 있는 재밌는 이야기거리가 생기지 않았을까.
지금 네. 아, 그렇습니다. 웃음을 멈추지 못하고 있는, 네, 아내 차수진 선수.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렇군요. 자, 이유정 선수입니다.
네.
9프레임. 와, 터키까지 연결시킵니다. 구력 5년의 이유정 선수예요. 아, 충분히 목표가 생길만 하겠는데요.
네.
지금 오늘 투구하는 거 보니까요.
저희가 볼링은 매번 말씀드리지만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일관성과 파워. 그러면 일관성을 만드는 동작을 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오늘 이유정 선수는 일관성에 관한 완벽함을 보여주지 않았나. 본인의 경기에서는. 네.
자, 차수진 선수입니다.
네.
9프레임.
네.
와, 와, 야, 야, 결승에서는 아내들의 파워가 <laughs> 굉장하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흥도 넘쳐요. 차수진 선수.
큰일 났습니다. 김신원 선수.
<laughs> 어떡하죠, 김신원 선수?
<laughs> 네.
<laughs> 지금 아내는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데 자꾸 핀을 놓치고 어떡합니까?
네. 자, 현재 동구 대표 선수로 활동 중인 TBC 우승이 목표인 세븐나이츠 볼링장, 네, 연중무휴 클럽의 차수진 선수.
네, 지금 흥도 넘치고 에너지가 넘치는 차수진 선수.
아, 멋진데요, 오늘.
네, 멋져요. 아, 이게 부부 이벤트 참 괜찮네요.
네, 재밌네요.
예, 새로운 모습을 또 부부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더 부담이 되겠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김신원 선수.
김신원 선수가 점수를 못 내고 있지만 저희가 알지 못하지만 평소에는 또 김신원 선수가 또 점수를 더 많이 기록할 때가 아마 있었을 수도 있죠.
네, 9개 핀.
그러면 차수진 선수가 아주 다 오늘을 또 기점으로 좀 우위에, 네.
아, 네. 근데 다행히 김신원 선수가 차수진 선수보다 구력이 1년 낮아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그나마 다행으로.
<laughs> 아, 네.
네, 구력이 5년이네요. 김신원 선수, 차수진 선수가 6년이고요. 네, 남아있는 핀. 네, 커버가 됐고요. 네, 오늘 끝나고 아내에게 좀 레슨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laughs> 김신원 선수.
근데 경기가 좀 아쉽게 진행이 되면 또 와이프 입장에서 화가 나거나 삐칠 수 있는데, 아, 또 화끈한 차수진 선수, 네, 네, 네.
네. 전혀 그럴 분이 아닌 것 같아요. 차수진 선수.
자, 토닥여주고 아주 살짝살짝 귀엽게 놀리는 모습이 많이 비춰졌는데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90도 인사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마지막에 그래도 스트라이크 나와서 조금 체면은 그렇게 구기지 않은.
<laughs> 네. 네, 네. 네,
<laughs> 아, 차수진 선수 보세요.
마지막에는 스트라이크. 네.
흥이 넘치네요.
아주 유쾌한 차수진 선수입니다.
<laughs> 네.
네. 아주 음악에 맞춰서, 네, 댄스를 보여주고 있는 차수진 선수.
아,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연중무효가 145점으로 경기를 마쳤고요.
네. 네.
자, 유진우 선수 승자의 마지막 투구가 되겠습니다. 자, 10프레임 첫 투구. 네, 8개 핀. <laughs>
자, 현장에는 아주, 네.
네, 이미 점수 차가 많이 벌어졌네요.
네. 자, 흥겨운 음악이 흘러나오면서, 네, 이벤트 경기다운 아주 재밌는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두 팀이.
네.
아, 오늘 관중석도 분위기가 좋아요.
네.
<laughs>
저희 이벤트 경기 대구 볼링협회에서 부부 선수 이벤트를 준비했었는데요. 오늘도 우수한 선수를 저희가 많이
아, 그렇습니다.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두 핀. 사실 이번 부부 이벤트에는 구력이 짧은 선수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네.
5, 6, 5년, 6년 정도로 짧은 선수들이 많았는데, 구력은 짧은데도 굉장히 기본기가 잘 갖춰져서 좋은 실력들을 보여줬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매년 매번 이벤트 중에서 꼭 부부 이벤트가 속해 있었죠.
그렇죠.
근데 원래 2023년 처음 하는 부부 이벤트 경기에 모두 네 팀 다 새로운 부부 팀이 출전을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기량 또한 우수한 8명의 아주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마지막 투구인데요. 아, 네. 9핀 다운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핀헌터 클럽은 214점으로 경기가 마무리 지어주면서 이번 부부 동호인 선수 간의 이벤트 결승전에서는 경산볼링장 핀헌터 클럽의 이유정, 유진우 부부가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벤트 경기로 부부 동호인 선수 간의 경기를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선수들이 굉장히 짧은 구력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거든요. 오늘 부부 이벤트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네 팀 모두 멋진 경기였습니다. 오늘은 대구 볼링협회 여러분들의 수고와 노력, 그리고 대구 볼링 동호인들의 참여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최종 우승을 차지한 이유정, 유진우 부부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경기 여기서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